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. 안녕하세요, 동훈입니다. 시마노 콘퀘스트를 다 가지고 나왔는데요. 13개가 있지만은 시마노 콘퀘스트 중 전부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니고요. 이 중에 없는 것도 좀 있습니다. 이만큼 캘커타 콘퀘스트 종류가 많은데 오늘은 어떤 종류의 콘퀘스트가 있는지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첫 번째로 이쪽에 있는 금색 캘커타 콘퀘스트 금콩이 있습니다. 금콩은 이렇게 구멍이 많은 캘커타 콘퀘스트 구금콩이 있고요. 그 다음에 금콩, 그 다음에 바다용 오시아 콘퀘스트가 있습니다. 일단 금콩은 전부 원심 브레이크이고요. 캘커타 콘퀘스트 50번입니다. 50번이고 얘는 100번이고요. 그리고 200번도 있고 한데 저는 이제 50번과 100번 두 가지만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요게 50번, 100번 끝자리가 0으로 끝나는 릴이 오른손 핸들이고요. 51번, 101번, 1번으로 끝나는 릴이 좌핸들입니다. 구형 금콩이 있고요. 그 다음으로 지금 이제 흔히 말하는 이제 금콩입니다. 보면은 100HG입니다. 0으로 끝나기 때문에 우핸들이고요. HG 모델은 15년식입니다. 지금 금콩 중에는 14년식과 15년식으로 구분을 하는데 저는 100번, 200번 둘 다 하이 기어 모델 15년식입니다. 14년식이 노멀 기어 모델이고요. 뭐 그냥 생긴 건 똑같고 다 똑같은데 기어비가 14년식과 15년식 노멀 기어와 하이 기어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바다용 콘퀘스트, 바다용 콘퀘스트는 이렇게 옆면에 구멍이 없습니다. 200 PG고요. PG는 파워 기어입니다. Low gear라고 보시면 되고요. 옆에 조금 특이한 릴이 있는데 얘도 맹 오시아 콘퀘스트 고 200PG인데 앞에 CT가 붙었습니다. CT는 이렇게 액정이 붙어 있어서 수심 체크가 가능한 릴입니다. 오시아는 바다용 콘퀘스트입니다.
그 다음으로 이제 앞에 은콩이 있는데요. 그 중에 요 끝에 있는 애는 은콩이 아닌 흑콩으로 불리는 BFS 모델입니다. BFS HG 콘퀘스트 중에 bait finesse 모델로 나왔는 모델이고 브레이크 타입이 유일하게 magnetic입니다. 금콩은 원심 브레이크, 흑콩 BFS는 magnetic, 그리고 앞에 쭉 있는 은콩들은 DC 브레이크입니다. 은콩 중에 제 가장 앞에 있는 이 모델이 구은콩이라고 불리는 가장 구형 은콩입니다. 구형 은콩은 중간중간에 이렇게 금색이 들어있고요. 얘는 이제 100번입니다. 옆에 애는 200DC 200번이고요. 이 구은콩 다음으로 나온 게 이제 흔히 말하는 은콩입니다. 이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은콩 50DC입니다. 제가 이제 손이 좀 작은 편이라 작은 50번을 선호하고 있습니다. 50번, 그 다음에 100번, 100DC, 그리고 은콩 200DC입니다. 그 다음 은콩이 올해 새로 나왔는 19콘퀘스트 DC 200번입니다. 지금 이제 은콩을 보면은 50번, 100번, 200번 이렇게 있는데 원래는 200DC 한 가지 모델만 나왔습니다. 이렇게 이제 간단하게 금콩, 은콩 종류를 봤는데요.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보면은 금콩은 원심 브레이크, 은콩은 DC 브레이크, BFS는 magnetic 브레이크, 이렇게 구분을 할 수가 있고요. 이렇게 숫자가 50번, 100번, 200번, 0으로 끝나는 릴은 우핸들, 51번, 101번, 201번, 1로 끝나는 모델은 좌핸들이고요. 50번, 100번, 200번 이렇게 했는데 숫자가 커질수록 큰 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에는 좀 더 자세하게 콘퀘스트 모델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